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27일 매일의 묵상 삶의 변화, 오늘은 누가복음 3장부터 5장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3장 1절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읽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한번 빨리 한번 읽어보십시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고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네, 여러분 읽기가 굉장히 어렵죠? 저도 잘 읽는데 여러분 읽고 연습했습니다. 여러 명의 왕, 여러 명의 분봉왕의 이야기들을 정말 낱낱이 기록하고 있죠? 어떤 사람의 특징입니까? 네, 누가라는 저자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역사적 사실, 역사적인 시기들을 지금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고대 문헌들을 취합해서 연구를 하다 보면 그 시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것을 누가라는 그 팩트에 초점을 둔 사람, 과학적 논증과 과학적 설명이 가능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특징적 그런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누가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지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그 흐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게 누가복음의 기본적으로 흐르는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런 관점을 보시면 좋겠어요. 그런 누가가 이제 선지서의 말씀까지 인용을 하고 있죠. 4절 보시게 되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여러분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라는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되어져서 7절에 보니 세례가 외치는 자의 소리로 지금 많은 종교주의 율법주의자들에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의 말씀의 예언에 합당한 그 예언이 성취가 된 사실들을 그 다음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기술적인 어떤 논법과 그 글을 써 내려가는 모든 흐름들이 그냥 써 내려가지 않고요. 굉장히 중요한 기초 가운데 그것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하면서 종교주의자들을 꾸짖는 어떤 말씀들이 나오고 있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너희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라고 자칭 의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예수께 나오는 사람, 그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이요 신앙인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심지어 세리들이라 할지라도. 세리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세리들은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바치는 사람들이니 그 유대 민족으로 봤을 때는 민족들의 어떤 반역자처럼 보이는 굉장히 미워하는 대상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에게 배척받고 멸시받는 그런 사람들일 수 있는 그 그룹들인 세리, 그 세리들이 오늘 12절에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그 부당이익을 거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것을 순종하게 되고 이들이 이제 정말 진정으로 구원받는 자들이지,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근엄한 척하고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는 척, 그렇게 경건한 척하지만 실상 그 마음에는 독사의 자식들 같은 너희들 하나님께서는 배척하신다. 그렇게 이제 지금 누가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 마지막 부분에는요, 이제 족보가 나오죠. 마태복음 1장에 나왔던 족보처럼 누가복음에도 족보가 나오는데, 이제 누가복음의 족보는 조금 이제 마태복음하고는 좀 달라요. 출발점도 다르고요. 이제 흐름도 다릅니다. 마태복음 족보는요, 하향식 족보죠. 그죠? 아브라함부터 쭉 예수로부터 내려오는 식이라면, 이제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상향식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올라가죠. 알파와 오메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과 나중 되시는, 그죠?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38절 보십시오. 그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는 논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누가입니까? 이 모든 족보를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지 않고 마태처럼 그렇게 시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맞춰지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역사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역사적인 실제의 그 확실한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인류를 사랑하시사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그런 실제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 또 모든 흐름 속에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하면서 이제 광야로 가셔서 40일 금식하시면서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시는 그런 장면들이 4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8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이사야의 말씀을 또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떤 자기가 봤던 그 어떤 팩트와 실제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의 말씀까지 인용하면서 더욱더 고차원적인 문법적인 기술들을 이제 발휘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실제로 오신 구원자이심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22절에 실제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야기들이죠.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일들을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다 주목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기면서 말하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수 출신의 요셉의 아들 아니야? 그런 요셉의 아들이 뭘 안다고 저렇게 이야기를 하지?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이제 배척받는다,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내용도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 뒤에도 이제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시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런 것들은 이제 앞에 마태, 마가에서 많이 나왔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5장까지도 그런 내용이에요. 5장에도 첫 제자를 부르시고요. 그 다음에 나병 환자도 고치시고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그 다음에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 금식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이제 논쟁을 이제 펼치는 장면, 이 모든 것들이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표현이 다 달라요. 지금은 제가 다 세우게 할 수 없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 그 저자들 구전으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어떻게 보면 인간이 말로 말로 전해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씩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것. 그러나 이제 진리가 훼손될 만큼은 아니죠. 그냥 어떤 사람을 지칭할 때, 어떤 장소를 표현할 때, 그 정도는 조금 달라도 예수님이 그들에게 베푸셨던 은혜, 또 구원의 메시지, 이것만 훼손되지 않는다면 그런 주변 환경에 대한 증언들은 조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것을 그대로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마태 마가에 나왔던 내용이네 라고 여러분 읽으실 수가 있는데 그 내용들이 앞에 마태 마가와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 성경에 여러분 관주 성경처럼 여러분 조그만한 그런 어떤 글씨로 마태복음에 나왔던 내용들을 가르쳐주는 그런 성경책이 있다면 한번 찾아서 여러분 같이 비교해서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성경 읽는 재미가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이제 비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이 모든 사건들이 사람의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팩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인 것을 실제성, 그죠? 조금 더 성경이 현실성이 있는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태 마가에 나왔던 내용들과 조금씩 다르게 표현을 하면서 아, 이게 진짜 사람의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던 그것을 또 하나님은 그대로 사용하게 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역사적 사건이니까 여러 왕, 어느 왕 때에, 어느 분봉왕 때에, 어느 시기에 이런 것들을 또 기록하게 하신 것도 또 비슷한 맥락의 어떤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이 누가복음 3장부터 5장까지 또 읽으시면서 그러한 관점으로 똑같이 읽으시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볼 때에 저는 이제 5장 마지막 부분 한 31절 부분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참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 서기관들 너희는 의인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면 내가 필요가 없지. 그죠? 우리 어떤 종교심, 우리가 이때까지 얼마나 신앙생활을 해왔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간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그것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이 필요한 인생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들이고요. 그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역사적 실제 사건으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실제로 교회를 세우셨고 또한 우리를 성전되게 하심으로 살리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라면 정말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참된 자유를 얻게 되었고 그 참된 자유와 그 복음 안에서 참된 치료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매 삶 속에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의 어떤 상황 가운데, 매일의 나의 실제적 그 현장 가운데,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 가정이에요. 또 여러분의 또 직장이고 여러분의 학교이고 여러분의 가는 모든 발걸음 곳곳이 모든 곳이 실제적인 삶의 현장이라면 실제적인 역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치료하신 그 예수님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다면 여러 상황 가운데 수많은 위기와 또 수많은 아픔과 외로움과 두려움 모든 것들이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실제적으로 살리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소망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남은 한 주 가운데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 처음에 봤던 것처럼 마리아처럼 사가랴처럼 시므온처럼 그렇게 찬양하는 입술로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찬송함으로 사단마귀 다 떠나가고 우리 교회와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 현장마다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있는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 예수께서 우리와 실제적으로 함께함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믿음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타날 때에 지혜와 명철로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잘 살아내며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